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경찰국 신설, 어, 이걸 막기 위해서 전국에 십사만 경찰이 회의를 열겠다, 이렇게 해서 예고한 게 있습니다. 삼십 일이죠. 오늘이 이십칠 일이고요. 자, 그런데 오늘 아침에 전격적으로 취소했습니다. 이걸 추진했던 서울 광진경찰서 김성종 경감이 경찰 내부망에 공지를 올렸는데 주장이 이겁니다. 어제 국무회의 통과로 경찰국 설치가 확정됨에 따라 어떠한 사회적 해결 방법이 없어진 현실에서 전체 경찰 이름의 사회적 의견 표명은 화풀이는 될지언정 사회적 우려와 부담을 줘서 경찰 전체가 사회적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지금까지 십사만 동료 경찰들의 피땀 흘린 노력들로 우리 국민, 국회, 사회는 경찰국 설치가 검수완박에 대한 추잡스럽고 국민의 안전을 담보로 한 위험한 보복행위이자 권력 남용 행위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했다. 우리 국회가, 우리 국회가입니다. 이러한 불법적인 경찰국 설치에 대해 입법적으로 반드시 시정해 주실 것이라 믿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김성종 경감이라는 사람이 올린 글 내용을 보면, 자, 이미 국민들이 이제 알았다, 뭐 이런 얘기고요. 어제 국무회의를 통과했기 때문에 이제 그걸 되돌릴 수 없으니까 국회가 되돌리는 방법밖에 없다. 뭐 요게 요지로 보입니다. 국민들이 알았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은 여전히 이거의 실체가 무엇일까? 왜 행안부 경찰국을 설치해야 하고, 그 다음에 경찰은 왜 이것에 그렇게 반대할까 하는 부분 국민들도 잘 모릅니다. 저도 지금 경찰이 왜 이렇게 반대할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저 지금 습득이 안 돼 있습니다. 왜 안 돼 있느냐? 반대할 이유가 없었던 거죠. 지금까지는 청와대에서 뭐 치안비서관을 통해서나 아니면 민정수석실을 통해서 경찰을 통제해 왔는데, 어? 그러니까 대통령이 청와대를 통해서 경찰을 통제해 왔는데, 자, 이거를 윤석열 정부에서는 대통령이 행안부 장관을 통해서 경찰을 통제하려고 한다는 거죠. 이게 왜 역사적 퇴행이냐. 그러니까 어차피 대통령의 통제를 받는데 그 통제의 중간이 대통령 비서실이냐 아니면 행안부냐, 이 차이에 불과한 거 아닌가요? 그런데 경찰은 청와대를 통한 통제에는 지금까지 아무런 반발을 안 하면서 행안부를 통한 통제에는 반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제가 보기엔. 근데 김성종 경감은 그게 국민들이 상당히 이해가 됐다고 주장을 합니다. 글쎄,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아직까지도. 제가 물어본 많은 사람들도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게 중요한 일인가? 그게 정말 퇴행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뭐 무슨 국가경찰위원회를 실질화해서 경찰을 통제하면 되지 않느냐. 그걸 지금 저 류삼영 총경이나 이런 사람들이 대안이라고 제시하고 있는데, 잘 아시다시피 국가경찰위원회는요, 현재 자문기구입니다. 자문기구가 안 되죠. 그럼 그걸 만약에 실질화해서 그거를 집행기구화하려고 한다면, 자, 그러면 국가경찰위원회, 글쎄 류삼영 총경은 여야 뭐 대표, 시민단체 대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 정부 부처 중에 여야가 관여하고 시민단체 대표가 그 관여해서 통제하는 정부 부처가 몇 개 있긴 해요. 뭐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방송통신위원회, 여기에도 뭐 여야가 그 지목한 사람들이 대표로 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다수는 누구죠? 여당입니다. 여당이 다수죠, 당연히. 상임위원도 여당이고 뭐 실질적으로 여당이죠. 위원장도 대통령이 지명하는 거고요. 무슨 차이가 있느냐? 지금 국가경찰위원회는 문재인 대통령이 지명한 사람들이 뭐 위원장, 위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위원장은 민변 출신이고, 뭐 하주희 의원인가 하는 사람은 또 거기도 민변 출신이고, 민변 출신이 장악했죠. 그럼 문재인 대통령의 아바타가 장악해 있는 국가경찰위원회하고, 앞으로 만약에 국가경찰위원회 뭐 경찰위원들의 임기가 다 끝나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목하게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아바타들이 거기에 갈 텐데, 그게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과 다른 뭐 경찰위원과 뭐가 차이가 있냐? 저는 차이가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반대를 한다면 아예 자 대통령이 지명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면 오히려 국민들이 납득할 수가 있다. 이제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약간 이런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 일 십사만 경찰 회의 이렇게 얘기를 큰 소리를 뻥뻥 쳐놨는데, 어차피 어제 그 이십오일 국무회의에서, 이십육일 국무회의죠. 이십육일 국무회의에서 이거 통과될 건 몰랐습니까? 삼십 일 십사만 회의를 한다고 했을 때 이미 국무회의 통과는 다 예정돼 있었습니다. 근데 국무회의가 통과됐으니까 지금 사회적으로 뭐 이거를 되돌릴 수가 없다? 말이 안 되죠. 어차피 통과될 거 뻔히 알았는데. 그래서 그거보다는 아마 삼십 일 십사만 경찰회의라는 것이 결국은 만약에 십사만 명 중에서 자기네들이 총력전을 다해서 모아봤는데 온라인 회의까지도 예를 들어서 뭐 한 만 명 정도밖에 참여 안 했다.
이러면 이 반대 그 드라이브가 급격하게 힘을 잃겠죠. 저는 오히려 실질적으로 이 십사만 경찰 회의를 취소한 배경에 그게 있지 않을까. 저도 뭐 통계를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거기에 몇 명의 경찰이 참, 참여할지 모르죠. 근데 이 이른바 어, 경찰국 신설 반대 지휘부에서는 아마 그런 판단을 한 게 더 큰 원인이 아닐까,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짐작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우리 국회가 이걸 바로 잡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민주당, 우리 국회는 거기서 민주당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은 경찰국 신설하는 쪽에 지금 어, 뭐 대부분이 저 경찰 출신인 권은희 의원, 권은희 의원은 뭐 정신적인 민주당원이니까 그 사람을 빼면 뭐 다 경찰국 신설에 찬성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우상호 민주당 비대위원장이 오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를, 이거는 법령 위반이다, 경찰국 신설은. 이러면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탄핵을 검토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탄핵을 검토하겠다는 겁니다. 추진하겠다가 아니고. 조오섭 민주당 대변인이 해임 건의안도 될 수 있고 탄핵도 될 수 있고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판 위에 올려놓고 검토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뭐 해임 건의안, 그 다음에 장관 탄핵, 그거 뭐 검토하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결심의 문제죠. 왜 결심의 문제냐? 해임 건의안은 뭐 그동안에 한두 번 있었습니까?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근데 해임 건의안은요, 강제할 수가 없습니다. 국회에서 해임 건의안 통과해서 대통령실로 보내서 대통령이 안 들어주면 그만입니다. 해임을 건의하는데 대통령이 해임할 생각 없어. 그러면 그만입니다. 정치적 효과 외에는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이건 실질적인 대책이 안 되는 거죠. 실질적인 대책이 되는 건 탄핵인데, 자, 탄핵은요, 이런 겁니다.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을 때 탄핵이 됩니다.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을 때. 그러면 자, 법조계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죠. 이명박 정부에서 법제처장을 했던 이석연 변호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위법인, 그러니까 이게 행, 에, 시행령으로 지금 그 경찰국을 신설했는데 그게 상위법인 정부조직법을 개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명백한 법체계 위반이다. 로스쿨 초년생한테 물어봐도 명백한 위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완규 법제처장, 뭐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했겠죠. 임명했죠. 그러나 이 사람은 검찰 출신입니다. 시행령으로도 경찰국 신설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엇갈립니다. 그러니까 법조계에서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 그런데 헌법이나 법률 위반, 그러니까 이게 똑 떨어지지가 않는 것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게 똑 떨어지면 할 수도 있겠죠. 그 경우에도 민주당이 정치적 부담을 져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과거 노무현 대통령이 탄핵 소추가 됐을 때 헌법 법률 위반, 이래서 탄핵 소추가 된 겁니다. 그런데 그거 나중에 헌법재판소에서 받아들이지 않았죠. 근데 많은 분들이 아, 그게 탄핵 사유가 안 된다 이래서 받아들이지 않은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법률 위반은 인정을 하지만, 요지가 그런 겁니다. 인정을 하지만 이게 대통령을 물러나게 할 정도의 위법행위는 아니다. 위법행위는 있는데 물러나게 할 정도는 아니다. 이런 취지입니다. 지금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법률 위반이냐 아니냐는 것도 법조계에서 논란이 있고, 설령 위반이라 할지라도 그게 장관을 그만두게 할 정도냐, 이렇게 몇 단계로 굉장히 위험한 탄핵 소추를 해야 된다. 지금까지 역대 장관에 대해서 탄핵 소추를 한 사례는 없습니다. 장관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해서 탄핵 소추가 이루어지면 처음일 텐데, 최초 사례. 이게 위법에 대해서도 엇갈리고, 그 다음에 설령 위법이 인정된다 할지라도 지금 뭐 이상민 행정, 행정안전부 장관 취임한 지 얼마 됐습니까? 글쎄요, 한 두 달, 뭐 두 달 정도 된 거 아닌가요? 그런 사람을 그만두게 할 정도로 이게 위법한 일이냐 하는 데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또 별도로 있어야 될 것으로 보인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민주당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탄핵을 밀어붙였을 때 과연 효과를 볼 수 있을까? 이 탄핵이 헌법재판소에서 받아들여져야 효과가 있는 거지, 자칫 잘못하면 역풍이 붑니다. 노무현 대통령 탄핵 소추, 소추한 것만으로도 역풍이 불어서 이천사 년 총선에서 열린우리당이 과반을 획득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과반은커녕 제이 당도 안 된다, 이런 분석이 많았는데, 그래서 당시에 국회의장이었던 박환영, 박관용 국회의장은 노무현 대통령이 탄핵을 유도한 것 아니냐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에 걸렸다는 거죠. 그럴 정도로 탄핵이라는 게 실제 힘을 과시했을 때 그로 인한 반격 내지는 역풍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윤석열 정부 출범한 지 지금 석 달도 안 지났습니다. 이 상황에서 행정안전부 장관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이라는 사람을 애매모호한 일로 탄핵했을 때 민주당이 과연 더군다나 비대위 체제입니다. 감당할 수가 있을까? 저는 그래서 신중하다고 보는 거죠.
위법 여부도 엇갈리고, 그 다음에 설령 위법이라고 판단을 해도 헌재에서 이게 받아들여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이 자신 없는 것, 그 다음에 또 하나 탄핵 추진 자체에 대한 역풍, 이런저런 가능성 때문에 민주당이 신중할 수밖에 없다. 실제 힘을 과시하라고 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탄핵은요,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일, 백 명입니다. 백 명. 백 명이 발의할 수 있고요. 통과는 재적 과반수입니다. 그럼 지금 삼백 명이죠? 백오십일 명만 찬성하면 되는데 지금 민주당 몇 석이죠? 백육십구 석. 여기다가 국민의힘 권은희 의원 합치면 백칠십 석. 거기다가 무소속 민형배 의원 뭐 탄핵 얘기하고 있더군요. 어쩌고 하면요, 백오십일 석을 뭐 넘어도 한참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핵 민주당은 충분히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이 지금 신중한 입장을 취하는 이유, 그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세 가지 이유가 있다 하는 거고요. 여기에다 제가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이미 국무회의를 통과했고요. 팔월 이일 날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열여섯 명으로 행안부의 경찰국이 만들어진다. 경찰국장은 경찰국장을 비롯해서 그중에 열두 명을 경찰로부터 파견받고, 경찰입니다. 그러니까 다 네 명 정도는 일반 공무원으로, 그리고 실질적으로 경찰에 대한 지원 업무를 맡게 한다, 이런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탄핵안이 국회에서 이제 민주당이 밀어붙여서 가결이 됐다. 가결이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 그때부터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직무가 정지됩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로 넘어가서 헌법재판소에서 이 탄핵안에 대한 심판을 하겠죠. 과거 노무현 전 대통령, 그 다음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소추 사례들을 보면 뭐 대략 한 사 개월 뭐 이 정도쯤 되면 결론이 납니다. 자, 그러면 사 개월 동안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을 직무정지시켜 놓는 것이 전체적인 정국 흐름에 민주당에 과연 유리할까? 글쎄요. 민주당도 자신 없는 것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제가 얘기하는 여러 가지 역풍 가능성 등등, 이 탄핵을 그 밀어붙여야 할 이유 이런 거에서 지금 우상호 비대위 체제는 자신이 없는 거다. 했을 경우에 민주당이 어떤 역풍을 맞을 것인가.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앞으로 큰 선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도 여기서 그냥 뭐 한번 밀어붙여 힘 과시 힘 자랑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을 겁니다. 실제 그럴 수도 있고요. 지금 우상호 비대위도 신중검토라고 일단 던져놨는데 최종적으로 이걸 어떻게 할까? 아마 그거는 여론을 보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아마 당분간 여론이 정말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간다고 했을 경우에는 저는 뭐 충분히 탄핵을 밀어붙일 수 있을 거고요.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그냥 으름장으로 끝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래서 여론이 중요한데 글쎄요, 어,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저 윤석열 정부에서는 아마 경찰대 개혁까지 지금 밀어붙이겠다 이런 입장인 것으로 보이고요. 이에 이제 민주당이 지금 반대하면서 맞서고 있는 상황인데 뭐 여론이 중요하겠죠. 그러나 여론은 여론이고 여하튼 경찰국 신설은 굴러간다. 그래서 이상민 탄핵 검토까지 지금 나왔는데 그 카드를 실행에 옮길 것이냐 옮기지 않을 것이냐. 우상호 비대위의 첫 어려운 숙제가 될 텐데 저는 못할 거라고 보는데 한번 함께 지켜보시죠. 그리고 탄핵 카드를 꺼내 들었을 때 어떤 역풍이 불 것인가 또는 말 것인가 하는 부분도 함께 지켜보시죠. 고맙습니다.